잠시 교회 소식을 전해드린 후에 함께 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주일 일부 주일 새벽 예배는 사라선교회 주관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 후에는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9월에 마무리를 하면서 또한 다가올 10월을 위해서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유스그룹 학부모 모임이 오는 주일 10월 2일 주일에 있게 됩니다. 모든 학부모님들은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는 토요일 저녁 8시에는 부부중창단 모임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습니다. 모든 단원들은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음악위원회 주관으로 친목회가 오는 주일 오후 2시에 뉴저지에 있는 치즈케이크 팍에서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가시고 싶은 분들은 모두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많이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함께 읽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지난 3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차명석 집사님 기도해 주셨는데 기도 안에 오늘 설교의 내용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좀 더 짧게 설교를 하고 내려갈까 생각도 했는데 준비된 설교는 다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은혜로운 기도해 주셨고 오늘 성경 본문 가운데서 이렇게 말씀을 찾아서 기도를 준비해 주신 것 같습니다. 차명석 집사님 감사드리고 또 뜨겁게 찬양해 주신 우리 한사랑 찬양팀에게도 우리 뜨겁게 찬양해 주셨는데 감사의 박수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운동 종목을 우리가 살펴보면은요, 같이 힘을 합하여서 단체전으로 치러지는 종목이 있는가 하는 반면에 홀로 싸우면서 자신과의 싸움을 통해서 승리를 거머쥐어야 하는 그러한 운동 종목도 있습니다. 이 여러 사람이 함께하는 것은 팀워크를 이루어가면서 공통된 목표, 함께 승리를 향하여 달려가는 그러한 마음이 동일하게 작용이 되어져야 합니다. 여러 사람들이 함께하는 이런 운동 종목 가운데 이 승리를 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하나 된다는 것, 하나됨이 가장 중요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끔 경기를 구경하고 있노라면 참 다양한 사람들이 이런 단체전 경기에서 하나가 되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 개개인의 감정을 내세우지 말고 오직 승리를 향한 집념으로 똘똘 뭉쳐야 하는데, 오히려 그 집념이 너무 앞서다 보니까 감정이 드러나, 나도 모르게 개인의 감정이 드러나는 그런 경우를 종종 바라보게 됩니다. 실수를 하게 될 때 그 실수를 바라보면서 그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나타내는 표현이 보통 그 사람의 성품과 거의 비례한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떤 이들은 이 자신의 실수에 대해서는 스스로 너무나도 관대합니다. 아, 미안, 잘못했어, 이렇게 금방 넘어갑니다. 그런데 타인의 실수에 대해서는 인상을 쓰면서 아, 그것도 그렇게밖에 못했냐고 손가락질을 하면서 인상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좀 그런 경우를 많이 당했거든요. 족구를 할 때라든가 실수를 하기 마련이죠. 그런데 자신이 실수할 때는 괜찮은데 남이 실수할 때는 이해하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종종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운동을 하다 보면 이 타인의 실수에 대해서 관대하게 여기면서 어깨를 두드려주면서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격려를 해주기도 합니다. 물론 여러 선수들 가운데 이렇게 격려를 하며 용기를 불어 넣어주는 사람도 있지만 또한 따끔한 질책과 충고도 아끼지 않는 사람이 있어야만이 팀이 하나가 되어서 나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간과하지 말아야 할 사실은 비록 실수가 있다 할지라도, 그리고 비록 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가 되는 것, 또 한 마음이 되어서 끝까지 승리를 향한 그 마음만큼은 흐트러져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운동 경기를 살펴보는 것처럼 사도 바울 역시도 우리의 신앙생활을 이런 운동 경기에 비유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달리기 경주에 비유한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디모데 후서를 보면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의의 면류관이 주어질 것이다 라는 그러한 고백을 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끝까지 완주하고자 할 때에 사실 그 승리의 지점에, 그 종착점에 도달하기까지는 매우 많은 일들을 경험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일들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인내를 이루어가는 것이고 참고 나아가는 그러한 운동 경기와 같은 그런 신앙생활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달려가는 길에 있어서 혼자만이 달려가게 된다면 결국에는 쓰러지고 좌절하고 낙심하게 되지만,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격려하고 위로를 아끼지 않으며 하나가 되어서 나아갈 때는 끝까지 그 종착점에 도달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빌립보 교회에 이 보내는 편지에서도 사도 바울은 무엇보다 모든 일에 하나가 되어서 앞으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식민지였던 이 빌립보 지역은 퇴역한 로마의 군인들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지방의 출신들과 또한 종교인들이 다양하게 모여서 살고 있던 그러한 지역이었습니다. 또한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그러한 통로에 있는 그러한 도시였기 때문에 지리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이러한 곳에 위치한 빌립보 교회에 이제 교회가 세워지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으로 이제 몰려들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생기며 몰려들기 시작하면서 문제 또한 발생을 하기 시작합니다. 열심히 교회를 섬기고 사랑을 베풀다 보면 주변에 시기와 질투가 또한 생기기 마련입니다. 또한 열심히 섬기는 사람은 교회를 위해서, 주님의 일을 위해서 열심히 섬기고 있는데 나름대로 자신이 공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기 자랑을 내세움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분열을 초래하는 결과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열심을 내고 또 사랑을 베풀고 섬기면서 은혜를 경험을 하지만 주변의 시선과 여러 가지 오해의 이야기들이 들려옴으로 말미암아 시험에 빠지는 일들이 교회 안에서 종종 발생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바로 교회의 일치를 방해하는 그러한 요소가 되면서 분열의 시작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일들을 생각해 보게 될 때에 저는 이러한 표어를 한번 나중에 담임 목회를 한다면 이러한 표어를 한번 걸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지 않을 거면 말도 하지 말자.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 가지 소리가 많기 때문에 내가 하지 않을 거면 차라리 말을 하지 말 것을, 여러 가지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그 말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굉장히 시험에 들고 힘들어하고 좌절하고 더 이상 어떤 봉사의 직무에 대해서 기뻐하지 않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은 내가 하지 않을 거면 말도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은 무엇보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성도들의 교제 가운데 다툼과 분열이 없도록 아주 구체적인 가르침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이 본문 말씀 가운데 우리의 모습을 비춰보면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부족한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돌이켜 생각을 해보고 또한 깨달음을 가지고 부족한 것은 채워가면서 회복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먼저 1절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라고 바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의 목표는 바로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운동 경기에서 있어서 모든 선수들이 이 팀워크를 이루어가는 그러한 마음 가운데 승리를 염원하는 마음과 같은 것입니다. 가장 기초하는 자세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의 교제 가운데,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세가 가장 기본적인 자세가 된다라는 것을 먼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이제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것은 서로 권면하는 모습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 권면은 무엇입니까? 바로 신앙이 약한 자들에게 찾아가서 그들을 붙들어주고 그들을 위로하고 돌보아주는 것, 그것이 권면하는 것입니다. 같은 팀에서 뛰는 선수라 할지라도 분명코 실력의 기술의 그러한 것들이 차이가 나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앙에 있어서도 신앙이 연약한 자들에게 더욱더 힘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러한 권면의 모습을 가지라는 것이 이런 사도 바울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권면을 하게 되면 우리는 이 권면을 하는 자와 권면을 받는 자가 한 걸음 같이 더 앞으로 전진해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보면 위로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위로는 무엇입니까? 비록 실수를 했다 할지라도 또 낭망하고 좌절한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따뜻한 말로 용기를 북돋아 주는 것으로서 사도 바울은 이 위로를 행하기 위해서 먼저 사랑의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마음이 없으면 결코 위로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모든 일은 이렇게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이 전제가 된 후에 권면을 할 수 있고 또한 위로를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이 성도의 교제에는 반드시 성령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교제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는 반드시 찬송과 말씀과 기도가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도가 함께하는 자리에 있어서 세상의 가치관은 결코 필요 없습니다. 또 세상적인 것들이 포함되어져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설교하는 가운데 말씀을 드렸지만 신앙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있어야 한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내가 신앙적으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세운 그런 기준이 있게 될 때에 그 가운데 성령께서 임하시는 자리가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그러한 자리에 성령을 초청하시고 성령으로 마음이 뜨거워지는 그러한 신앙의 풍성한 경험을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계속해서 이제 긍휼과 자비의 마음으로 서로를 대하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긍휼은 무엇입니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서로 아픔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자비의 마음이란 상대방을 헤아려주고 상대방을 이해해주고 내가 줄 수 있는 것을 제공해주는 것이 바로 자비의 마음입니다. 용서를 주는 것도 또 사랑을 줄 수 있는 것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도 모두 자비한 마음에 기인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이제 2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말씀에서는 보면 이제 사도 바울은 하나 되는 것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 되어야 할 것들, 여러분 교회 안에서 하나 되어야 하는 것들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먼저는 이제 마음을 같이 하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라는 것은 내가 하는 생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같은 마음, 같은 생각을 갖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하면 더 성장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하면 더 풍성해지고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하면 더 부흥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생각을 함께 공유하라는 그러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성도들이 복음 전파와 부흥이라는 하나의 공통된 분명한 목표의식이 있다면 분열도 사라지고 다툼도 사라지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같은 마음, 한 뜻이 되어서 결국에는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뉴욕 성결교회는 어떠한 공통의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고 있습니까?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잠시 생각을 깊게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추구하고 있는 것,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 무엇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의 공통의 목표를 세우고 나아가고 있는가? 물론 담임 목사님의 부재 중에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40년 동안 이어져 왔던 그러한 신앙의 방향과 철학, 또 신앙의 그런 목표들이 과연 무엇이 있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할 것은 전도면 전도, 성경 공부면 성경 공부, 또한 봉사와 구제면 이렇게 헌신하는 일로 우리가 하나의 목표를 세우고 함께 마음을 합하여 나아가게 될 때 그 안에 분열도 사라지고 다툼도 사라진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게 될 때 그러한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서로 사랑의 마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함께 이루어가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가설적인 질문의 내용인데요. 만일 두 개의 머리를 가진 아이가 태어났다면 이를 한 사람으로 대우해야 되는가 아니면 두 사람으로 대우해야 되는가란 물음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탈무드에서는 한쪽 머리에 뜨거운 물을 부어서 다른 쪽 머리도 뜨거우면 그것은 한 사람이요, 또 다른 쪽 머리가 무표정하다면 그것은 두 사람으로 생각해도 좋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 내용은 유대인들에게 이제 핍박이 가해지게 될 때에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게 적용되는 그런 우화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이 받는 고통과 핍박에 멀리서라도 간접적으로 아파하고 눈물을 흘린다면 그것은 유대인의 한 몸이라는 그러한 사실을, 그러한 교훈을 주기 위해서 이러한 글이 탈무드에 기록이 되어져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하는 성도와 내가 한 마음이기에 누군가 마음 아파하고 실망하고 좌절해 있다면 함께 아파해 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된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누군가 즐겁고 기쁘고 감사한 일이 넘칠 때 함께 웃어주며 축하해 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된 마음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과 같이 같은 마음으로, 같은 사랑으로 한 뜻을 가지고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뉴욕성결교회 지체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이제 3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 말씀엔 이러한 것들을 방해하는 요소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됨과 일치함과 같은 마음과 이런 것을 갖기에 방해하는 요소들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것은 바로 다툼, 허영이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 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요소가 다툼 그리고 허영입니다. 이 다툼과 허영은 어디에서 기인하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교만에서부터 시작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위에 있다라는 착각으로 인해서 교만이 생기기 시작을 하고 다툼이 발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나를 낮추고 상대방을 나보다 더 좋은 사람으로 여긴다면 결코 싸움은 발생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허영이라는 것도 함께 지적을 하면서 이 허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허영이라는 것은 내가 저 사람보다 훨씬 높다라는 우월감을 허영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의 기도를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에 감사하나이다라는 기도를 하는 바리새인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 비교의식 속에서 생기는 이런 이기적인 우월감을 가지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허영심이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다툼과 허영심은 분열을 가져오는 요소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느 대기업 회사에서 사원 한 사람을 뽑아야 하는 그러한 직원 채용의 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최종 면접에 2명을 남겨둔 상태였는데 이 최종 면접자 2명을 각각 불러서 이 경쟁하는 상대방의 프로필을 보여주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빈자리 한 자리에 누가 더 적합한 인물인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라고 시간을 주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되어서 면접관이 A군에게 찾아와서 질문을 하게 됩니다. 누가 이 자리에 더 적합한 인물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 A군의 대답은 자신이 아니라 오히려 B군이 더 그 자리에 맞는 인물 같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방에서 면접관이 찾아가 B군에게 질문을 합니다. 누가 더 적합한 자리에 사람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B군의 대답도 자신이 아니라 오히려 A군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 회사는 한 사람이 아니라 이 두 사람 모두를 채용하는 그러한 일을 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그 한국에 위치하고 있는 그 포항에 있는 한동대학교라는 대학교가 있습니다. 그 김영길 총장님의 아내 되시는 김영애 사모님께서 쓰신 구름기둥이라는 책에 나오는 스토리인데요. 바로 한동대학교 졸업생의 입사시험에 관한 이야기가 이 구름기둥이라는 책에 담겨져 있습니다. 나를 낮추고 남을 나보다 좀 더 낮게 여기게 될 때, 이렇게 겸손하게 나아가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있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은 이런 어떤 이기적인 허영심, 그런 다툼의 요소들은 다 떨쳐버리시고 이해해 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권면하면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 힘을 모으는 그러한 우리 모든 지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말씀을 5절 말씀에서 종합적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5절 말씀 우리 함께 유의 깊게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1절부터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성도가 지켜야 할 자세에 대해서 설명한 후에 이러한 모든 것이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권면, 사랑, 위로와 긍휼, 자비, 같은 마음과 같은 사랑, 그리고 하나된 뜻으로 나아가는 것, 그리고 이기적인 마음을 갖지 않고 허영심을 버리는 것, 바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결국 겸손한 마음으로 이제 종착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겸손뿐만이 아니라 또한 마지막 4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자기에게 주어진 일뿐만이 아니라 어렵고 또한 힘든 위치에 있는 그런 타인을 위해서도 그 일에 대해서 함께 열심으로 도와주는 성도의 자세를 가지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다 지키기에는 사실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내가 이러한 일들을 감당치 못하고 내가 먼저 쓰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사도 바울은 먼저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제시했던 말씀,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담대히 하나가 되기 위한 나의 작은 노력으로부터 이러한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나의 작은 노력이 또한 교회 안에서 나의 변화된 모습이 바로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는데 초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 되는 일에 같은 마음으로 같은 사랑으로 한 뜻을 가지고 열심히 전진해 나가는 그러한 복된 뉴욕성결교회 신앙의 공동체, 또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인의 교제 가운데 여러 가지 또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족한 점은 무엇입니까? 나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목표와 새로운 방향을 설정하여서 마음을 합하여 힘차게 전진해 나갈 때 그 가운데 분열도 없게 하시고 다툼도 없게 하시고 하나된 마음과 한 뜻과 같은 마음과 같은 사랑으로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가는 우리 뉴욕 성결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일을 위하여서 또한 속히 담임 목사님이 청빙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함께 또 우리가 같은 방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귀한 사명에 우리가 열심으로 동참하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상대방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또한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날마다 사랑과 화합을 위하여 내가 희생하고 내가 드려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